요단 동편에 있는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에서 요단 강가에 아주 커다란 제단을 세웠습니다. 요단 서편에 있는 이제 요단 강을 통해서 이제 이 경계로 서편과 동편이 있잖아요. 요단 서편에 있던 지파들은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기 위해 제단을 높이 쌓았다라고 생각한 거죠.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두려워하여서 요단 동편 지파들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싸우기 전에 그 정확한 진상을 조사하기 위해 사람들을 요단 동편에 보냈습니다. 어, 이것이 어제 새벽에 나눴던 말씀이죠. 오늘 말씀은 요단 동편에 있던 지파들이 해명, 이 높은 제단을 만든 이유를 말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어, 요단 동편 지파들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신다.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전능하시다. 전지전능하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 어, 어떻게 보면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은 억울하잖아요. 어, 좋은 의도로 어, 일을 했는데 어, 거의 이제 오해를 사서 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위기에 있지 않습니까? 어, 먼저 뭐 변명하기보다 해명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아신다. 우리의 억울함도 하나님이 아십니다. 우리의 억울함도 하나님이 아세요. 우리의 모든 상황과 처지를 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단 동편에 있던 그 지파들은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시니까. 요단 동편 지파들은 자신들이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아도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평안이 아니죠. 우리가 그냥 잘 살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그들의 관심이 아닙니다. 우리가 범죄하거든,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면 우리를 구원하지 않아도 괜찮다. 우리가 망해도 괜찮다.
그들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그래서 담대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그 담대함, 이 담대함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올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리낌 없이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아가는 그 삶이 또 우리를 담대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이제 어, 이들은 왜 이렇게 제단을 쌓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목적이 있다는 거죠. 만든 이유. 왜냐하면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 이르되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벤 자손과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분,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났어요. 지금은 뭐 상관이 없는데 여러 세대가 지나면은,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요단 서쪽에 있는 지파들이 자신들을 보고 요단 동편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지 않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요단강을 이렇게 경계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땅은 가나안 땅 아니냐. 가나안 땅은 요단 서편이잖아요. 그래서 어, 동편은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다. 그렇게 말할까봐 어, 이 제단을 세웠다는 것이에요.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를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은 무엇이 두려운 겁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의 약속에서 벗어나는 것이 두려운 거예요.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님께 선택한 이 민족에서 벗어나는 것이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자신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이스라엘의 공동체 백성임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 큰 제단을 세웠다라는 겁니다.
후대에 어, 요단 서쪽에 있는 지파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막을 것을 두려워하여서 어, 제단을 세웠다. 그러니까 그 제단이 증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단 서편과 동편이 한 공동체, 한 이스라엘의 공동체라는 것을 알려주는 증거물이 되는 거고, 그것을 위해서 높은 제단을 쌓았다라는 거예요. 높은 제단을 쌓는 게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이죠. 그렇게 멀리서 보일 정도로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어, 지금도 뭐 높은 건물 세우기 어려운데 이 당시에 어, 건축 기술이 얼마나 뭐 발달했길래 잘 쌓겠습니까? 쉽지 않죠. 그 멀리 있는 돌들을 다 갖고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제단 높이 쌓아서 멀리서도 보일 정도면 정말 수고로웠을 거예요. 힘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수고하고 애쓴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한 공동체임을 잊지 않고 그 공동체임을 유지하기 위해서 애썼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하나님의 또 말씀이죠. 우리가 공동체를 유지하고 공동체를 강화하고 공동체를 잘 세우기 위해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저절로 그냥 어떻게 되겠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그렇고요, 우리 교회도 그렇고요, 나라도 그렇고, 정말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공동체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수고로움이 있어야 되고 헌신이 있어야 되는 거죠. 각 구역 지도자들, 구역 지도자분들의 수고 헌신이 있어야 그 구역이 든든히 세워지고, 구역이 든든히 세워져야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거죠. 각 남녀 선교회 그 임원들의 수고로움이 있어야 남녀 선교회 공동체가 세워져야 또 교회가 세워지는 거고, 또 각 공동체의 그 섬김이들이, 리더분들이 수고로움이 있어야 되는 거죠. 각 재직 부서의 또 임직원들이, 실행위원들이 수고와 헌신이 있어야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이에요. 한정 직분자들의, 재직들의, 또 교역자 직원들의 그 수고와 헌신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어, 요단 동편 지파들이 그 수고롭지만 큰 제단을 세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후대에, 후대에 우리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만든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은 무엇에 힘쓴 겁니까? 우리만 하나님을 잘 섬기면 돼, 이것이 아니라 우리의 후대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후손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그 제단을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도 무엇을 위해 힘써야 됩니까? 우리의 자녀들, 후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이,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손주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는 주님의 자녀들 되기 위하여 우리도 힘써야 한다. 이번 주 금토 우리 중등부 겨울 수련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겨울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관심을 갖고 또 수고하는 우리 교육자와 선생님들에게 또 격려를 해주시고 힘을 북돋아주는 이유는 그것이 있어야 신앙의 유산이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다음 세대의 부흥과 또 다음 세대의 신앙의 유산을 남기기 위해 우리는 힘써야 되는 것이에요. 요단 동편 지파들의 이야기를 들은 요단 서편 지파들의 지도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들의 행동을 좋게 여겼고 기쁘게 여겼다는 거예요. 삼십삼 절입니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너무나 쉽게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정확하게 사실을 확인하지 않고 진위 여부를 따지지 않고 그저 그냥 내가 보기에, 내가 판단하기에 이거 잘못됐어 그러면은 확인도 하지 않고 그냥 딱 잘못됐다라고 단정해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만약에 요단 서편에 있는 지파들이 요단 동편 지파들이 세운 이 제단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한 제단이라고 생각을 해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잖아요. 요단 동편은 지파들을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것을 계속해서 그 생각을 버리지 않고 전쟁을 해서 싸웠다면 얼마나 큰 비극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오해가 생기면 오해를 풀기 위해 대화를 해야 돼요. 또 어떤 분들은 대화하려면 듣질 않으려고 그래요. 아, 말하지 말라고. 나도 다 알고 있다고. 벌써 본인이 다 판단하고 다 생각하고 들을 생각을 안 해요. 아, 그건 사실 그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변명하지 말라고. 이미, 이미 다 자기는 다 결정 내버렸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딱 마음을 닫는 거예요. 어떤 말을 해도 듣지를 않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지 말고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진위를, 진위를 파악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자신이 오해했어요. 예, 알고 보니까 오해한 거예요. 그래서 자존심 때문에 자기가 아우 잘못 알았다, 미안하다, 아우 그러냐, 정말 잘됐다 이렇게 안 하고 끝까지 이렇게 부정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존심 때문에. 예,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 보세요. 어, 자신이 오해했잖아요. 그래서 자신들이 오해하고 화가 나가지고 전쟁을 일으키려 했지만 그 오해가 풀렸고 진위가 여부가 밝혀지면서 아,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이 정말 좋은 뜻에서 이렇게 제단을 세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자 기뻐했다라는 겁니다. 기뻐하고 그리고 더 관계가 친밀해진 거죠. 그리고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누구랑 이렇게 갈등이 생기고 대립하고 다투고 어, 그리고 나중에 오해가 풀, 풀렸지만 그래도 그 감정이 남아가지고 여전히 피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러지 마십시오. 예, 오해를 풀고 어, 다 풀었다면 더 관계가 좋아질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는 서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권면해야 되고 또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함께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우리의 가정과 또 교회와 이 나라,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우리가 힘쓰고 헌신하고 애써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갈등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에 서로 진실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고 또 관계를 회복하기 위하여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또 우리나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러한 귀한 공동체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어, 늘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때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오해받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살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에 순종하게 도와주시고, 어떠한 오해가 있을 때 진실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고 관계가 회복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부분으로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오해를 풀기를 원하고 또 서로 마음을 나누기를 원하고 관계가 더 친밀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갈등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진실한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게 도와주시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저희들이 힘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우리가 헌신하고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책임있게 행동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 우리가 힘쓰고 애쓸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모든 관계에 그러한 어려움이 있을 때에 오해를 풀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